안녕하세요, 가람이에요. 촬영 장소가 조금 색다르죠? 제 방입니다. 요즘 살이 찌려고 그런지 아침마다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오늘은 콘프라이트를 먹고 출발하려고 영상을 미리 찍고 있어요. 오늘의 목적지는 바로바로 담양입니다. 담양에 바이크 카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은 담양에 있는 바이크 카페 가보셨나요? 안 가보신 분이 있다면 제 영상을 보시죠. 그럼 저는 빨리 콘프라이트를 먹고 준비하고 오겠습니다. Go go!
앞이 안 보여, 승기가 타서.
<laughs> 빨리 달려야 되겠는데? 잉 신호 걸렸네?
오늘은 비만 안 오면 좋겠다.
그니까.
그니까.
언니 비 좀 안 오겠어.
맞아요, 누나.
왜 나한테 난리야?
누나 때문에 비 오잖아요.
확 그냥 성질나게 하면 또 비 오게 한다.
아, 네.
감사합니다.
안 보였구나.
<laughs>
갑자기.
그렇지.
고개가 안 돌아가. 인사하고 싶은데.
누구한테 인사해?
아는 사람이야?
그거 체인 관리 안 하면 체인도 빨리 바꿔야 돼요.
뭐 누구 아는 사람 있어?
아니, 누가 우리 보고 짱이라고 했어, 짱.
아니, 옆에서 체인 <laughs>
뭐 클락션?
어.
나도 고개가 안 돌아서 못 보고 있었어.
고개가 딱 여기까지밖에 안 돌아가.
자, 갑니다.
오, 신호 잘 외웠나 보네?
오. 네.
여기 커플 라이더다.
그래?
어디? 아이고, 이렇게 경험.
성우 코치 투어 같이 갔어?
어디가 그대로 왼쪽으로 빠지는데?
아, 그래?
사람을 뭔가 그분 같은데 로드가.
아니야, 그분은 남바 안 달고 다니던데, 그분은.
아론이네, 맨 앞에.
그분 말고 다른 오토바이가 있는 거 아니야, 그분이?
글쎄.
언니 가봐, 아파트.
어, 알았어, 갈게.
여기 또 있어, 오토바이.
우와, 저기 오토바이 또 있다.
남바 없는 오토바이 한 대 있어, 지금.
와, 왜 이렇게 많아, 오토바이.
남바 없는 오토바이 여기 있다.
우와, 신기해.
여행인가 봐.
나 오토바이 이렇게 많은 거 처음 봐. <laughs> 와, 신기하다.
그러니까.
찍었어.
성우는 거의 저 팀인데?
혹시 600m 앞에서 좌회전 할 거야.
공주 가는 길이랑 똑같네.
아, 가래. 우리 보고 가라는 건가?
아, 네.
안녕하세요.
뭐야, 이 차들도 여기로 가면 있어.
아, 여기는 오른쪽으로 서야겠군.
체크해야겠구만.
아, 무서워, 여기.
그렇죠. 죽네.
와! 와! 어쩌다 보니 이 사람.
와, 다른 다 해주시구나.
아, 무서워. <laughs>
더 멋있다, 이.
그러니까.
다 가는 거야, 지금?
트럭 벌써 왔네? 저분은 혼자인가? 둘이 일행인가?
둘인가 봐.
헬프!
Let's go together. 뭐야. 잠깐만. 아, 이건 아니지.
왜?
유턴이면 미리 말을 해줘야지.
어?
유턴이요, 가요. 유턴. 기어 낮춰. 우회전이 아니야, 이것은.
어? 여기라고?
어디가, 거기야?
안녕.
아니, 아니. 다시 돌아, 돌아.
안녕. <laughs>
다시 돌아. 돌아야 돼. 그럼 거기 서 있어, 내가.
했어요, 못 탔어.
아.
모래.
모래, 어우.
모래 많으니까 살살 타.
예.
노래가 없어서 살.
근데 여기 모래가 많아, 진짜 가운데.
도로 한가운데.
아니, 근데 R6로 산 타는 거 아니에요?
어?
뭐라고?
R6는 길을 타야 타는 거 아니에요?
아. <laughs> 산.
R6로 못 탄다고? 산?
어.
지금 도로인데?
<laughs>
아니, 지금 산 가고 있잖아요.
도로잖아. 아, 나 여기 비 와가지고 다 찢겼을 줄 알았어.
누가 춥대?
손이 꽝꽝 온다.
야, 여기 모래 장난 아니야. 가야 천천히 와.
아, 이게
아, 그래? <laughs> 그러네. <laughs>
Oh my god, 실내 돌, 내 헬멧 제 거야!
<laughs> 내 뒤에 오지 마. 그니까 왜 이렇게 따라와. <laughs> 피하라고 가야. <laughs>
아, 길 없거든.
어?
길이 없어. 길 부셔놨어. 여기 조심해. 천천히 올라와서.
길이 없으면 어떡해?
그냥 핸들에 힘 빼고 가만히 가면 그 흙길 울퉁불퉁한 거 지나갈 거거든. 그러니까 너무 느리면 넘어지니까 그냥 내려가던 속도 그대로 해서 한 30 정도로 그냥 슥 가.
그래서 밴드가 계속.
힘 빼고. 손에 힘 빼고.
언니 너무 느려, 너무.
야, 너 앞으로 가. 나 무서워. 나는 지금. <laughs>
양말 내리고 가도 되고.
<laughs>
나와.
어, 가. 먼저 가.
가이, 가자!
좋아한다.
가라.
아야, 이 정도는 뭐, 이 정도는 양호하네.
지나면 안 되겠다.
오프로드, 오프로드.
와, 오토바이 너무 흔들려.
언니, 인도 안 타봤어? 나 타봤어!
못 타봤다고?
어우, 냄새.
나,
진짜 온갖 여러 가지가 힘들게 하네.
언니, 얼른 와.
어? 어, 가고 있어. 와, 여기 view는 좋다, 근데.
언니, 언니,
여기 날씨 좋을 때 오면 완전 그 알파.
그니까 우리 나중에 여기 여름에 오자.
언니, 언니.
아, 진짜 무슨 남자 목소리가 언니 언니 하고 있네.
일단 밥 먹으러 먼저 가. 이거 근데 실으로 온대요?
뭘 먼저 가?
자기들이?
부산이야, 부산.
아, 부산이야?
그럼 어떡해?
근데 용접이 떨어진 거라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없어.
손으로 가르치면 돼.
이거는 밴드 해도 압이 세서 안 돼.
아, 이쪽 아니야?
예.
이쪽이라고?
네. 여긴 밴드가 있잖아요. 이거 이쪽이 떼진 거예요.
공구 거기서 풀러버리고
이게 빠졌어 지금
이거를?
엔드 떼고, 응, 엔드 떼고
용접을.
앤들이 어떻게 놔둘 데가 없잖아.
타는 거지.
이렇게 흔들려.
여기 이제 엔드 올리고 저희 리어 백 깡 같은 거라도 해가지고 엔드 만들고.
저기 쓰레기장에서
성훈아, 너 거 이거 원래 빠져 있는 거야?
카메라 없어.
캔 그거 찾아서 잘라가지고 묶으면 되겠어요.
캔.
뭐 더 떼서 묶어버려요. 저 손으로.
길 건너편에 이런 데가 있어서 임시 방편으로 뭘 할 수 있는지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그 호스 같은 거 쏘을 때 쓰는 쇠로 된 밴드 있잖아요. 소형 타입 비슷한 거. 그 쇠로 볼트 벨트 밴드 같은 거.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거 혹시 좀 하나만 구입을 할 수 있을까요, 혹시?
볼트를 조이는.
쇠파이프 연결할 때 이제 케이블 타이 말고 쇠로 이렇게 볼트 꽂고 막 쪼으면 쪼아지는 밴드요.
아, 밴드.
제발.
한 길이 요만한.
좀 커야죠.
예, 한 요쯤 되더라고요. 그 파이프가.
있다.
이거면 되겠다. 이거 꽉 쪼아버리면 되겠다.
그죠? 이거면 되겠죠?
네, 이쯤이니까. 예, 쪼으면.
얼마예요?
그 사무실에서 계산하겠습니다.
아, 저기로 가자.
예.
아, 그냥 가져.
감사합니다.
괜찮아요. 그냥 가져가세요.
아니, 그래도 계산하고
계산 몰라요, 오픈해.
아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안녕히 계세요.
예.
좋은 하루 되세요.
예.
감사합니다.
여기 좋으신 사장님이 저희 그냥 줬어요. 일단 빨리 다시 고치러 가자. 다행히 좋은 사장님이 계셨어.
와, 음료수 하나 사드려야겠다.
뭐? 그냥 주셨어. 진짜? 어, 재료도 있었어.
한참을 쪼아야 돼요.
다행이다. 다행히 저기 건너편에 저게 있어가지고, 그치?
아침 또 열었고.
응.
은입니다.
감사합니다, 사장님. 저희 저번 주에도 곰탕 먹었는데 나주곰탕, 오늘은 사골곰탕 먹어요. 와, 갈비탕, 곰탕 감사합니다.
컵이 없구나.
메뉴. 나는 후추 좋아해. 후추 엄청. 자, 후추 줄까? 여기에 후추를 넣어? 후추 넣는 거 아니야?
갈비탕?
응. 와, 진짜 무섭다, 여기. 길 모르는데. 가야, 나 길 몰라. 와, 무섭다, 여기. 갑시다.
소리 진짜 희한하다, 그치? 소리가 참 희한해.
서플라이 카페. 오, 여기 포토존. 어디 공장 들어가는 것 같다, 언니?
오토바이가 없네? 막 사진은 있었는데?
그러네.
사진에서 거기랑 다른 데 같은데? 여기 아닌데?
저 옆에 아니야? 저 옆에도 뭐 있던데, 큰 건물?
여기도 서플라이 써있는데?
응.
서플라이. 이건 뭐 파는 거야? 이것도 서플라이인가?
여기는 일반 카페.
어, 오토바이다.
어? 52 F 양스타?
어, 대박.
아, 여기가 오토바이 카페야?
아, 이거 사진 보내서 와야 돼.
야, 좋다.
아,
대박. 야, 광양, 가요. 광양 오토바이가 있는데?
우와. 광양 사람인가 봐.
아, 이거 좋아.
또 천천히 가면 도착하면 오겠지?
아하.
정비 좀 해라. 저기 안에 다 있더라. 정비만 하면 되겠다.
Garage. 진짠가? 여기까지 와서 일하려고? 빨리 정비실 들어가.
뭐? 헐. 장비실이구나. 리프트 너무 귀여운데? 연장 타이? 연장 타이도 있어.
저 우리 집에 가져가자.
진짜 고치나 봐. 간단한 그거 하나 보다. 간단한.
아, 그런가 보다.
저기 막 체인 로브 같은 거 있네.
응.
신기하네.
오.
이런 데가 있었어.
그러니까. 헬멧을 다 올려놨구나. 오, 저거 다 헬멧이야?
와.
<laughs> 예뻐, 여기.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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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카페 구경시켜드릴게요. 시작.
아니 이건 언니만 보여. 언니가 다 가리면 어떡해 배경.
어, 알았어. <laughs> 다 들었다, 한 바퀴.
응, 도착.
딱 그 형종님
그건 뭐예요?
유튜브 하거든요.
유튜브
유튜브?
네.
이게 오토바이 타는 유튜브?
네.
오, 바이크.
타고 막 영상 올리나 보다.
네, 맞아요.
어, 좋다.
Garam's. 다음 보자.
아, 나 일로 나갈 수 있을까?
안전운전!
안녕히 가세요. 헐. 일단 유턴해서 글로 갈게. 돌아서 글로 갈게.
여러분, 저는 도착했습니다. 얼굴 가려야겠어. 마스크로. 순간이동 장난이고 <laughs> 빨리 밥 먹으러 오라 해가지고 인사를 못 드려서 영상을 다시 찍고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들 주말 마무리 잘하시고 즐거운 한 주 보내세요. 안녕! 또 봐요.